안녕하세요, 해피메이커입니다. 아이들과 놀다가 알게 된 장난감이 있습니다. 바로 스피너, fidget spinner인데요. Fidget spinner를 걍파부리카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착시 효과를 활용한 zoetrope를 응용해 보았습니다. 돌고래 세 마리가 움직이긴 하는데 헤엄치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탈락! 돌고래가 헤엄치는 모습을 재현해 봤습니다. 돌고래 자체에 슬라이더도 줘보고 돌고래마다 높낮이를 줘봤습니다. 하지만 돌고래의 텍스처가 날카로워 자칫 다칠 수가 있어서 탈락! 영상으로 실제 돌고래의 유형 모습을 보고 조금 더 손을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스피너를 보곤 돌고래 화나서 탕탕하는 거 아니야? 해서 탈락! 이번에는 돌고래 무리들의 춤과 같은 헤엄을 표현해 봤습니다. 돌고래가 너무 튀어나오지 않고 언제나 휴대하기 편하게요. 자, 완성입니다. 육안으로 봐도 재미있지만 휴대폰 카메라에 하이퍼랩스 모드로 촬영하면 스피너 속 돌고래의 모습이 더 선명하고 드라마틱하게 나옵니다.
마치 돌고래 떼 한가운데 맹고가 빨려 들어가다가 쑥 올라오는 것 같네요. 달리기 아니 헤엄치기 대장이 된 맹고. 파도 타기의 명수 맹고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해피메이커였습니다.